오늘은 제가 겨울맞이 패션템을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해요. 이번에 구매한 것도 있고 예전에 구매한 것도 있는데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humanmade 반팔티예요. 이번에 산 건 아니고 저번에 짝꿍이 일본 갔을 때 사왔다가 안 줘가지고 못 갖고 있었던 건데 <laughs> 세 장 중에 저는 한 장만 갖기로 했거든요. 한 팩에 세 장이 들어있는데 하트 컬러가 다른 제품이에요. 저도 이번에 처음 뜯습니다. 반팔티인데 이너로 입으려고 제가 이번에 받았고 자수는 아니고 프린팅된 하트가 세 컬러예요. 빨간색이랑 검정색 그리고 파란색까지 세 가지 컬러고, 이거를 왜 겨울템에 소개하냐, 요즘은 후드 같은 거 많이 입을 날씨니까 살짝 여기에 humanmade다 보이게끔, 굳이 안 보여도 되지만 그냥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아이템이랄까? 확실히 빨간색이 이쁘긴 한데 어떤 컬러로 제가 가질지는 모르겠어요. 저한테 한 장만 준다고 하더라고요. 파란색 하트가 저는 한 번도 없어가지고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코튼 티셔츠고요. 라지 사이즈네요. 되게 얇아요. 살짝 비침도 있고 한데 뭔가 이 휴먼메이드만의 <laughs> 느낌이랄까? 사실 느낌 없고 그냥 흰 티죠 뭐. 어쨌든간 겨울에 레이어드 할 때 잘 입고 다닐 만한 티입니다. 다음은 이거는 자주에서 제가 구매한 워머예요. 추울 때 끼려고 샀고 재질이 그 보들보들한 재질이어가지고 엄청 따뜻하고 가격대도 만 이천구백 원, 만 천구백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막 쓰기 좋은 워머입니다. 저는 장갑보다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많이 선호하고 겨울에 쓰면 엄청 따뜻하고 좋아요. 자주 가서 세일할 때 구매 한번 해보세요. 다음! humanmade 모자를 제가 이번에 한번 구매해봤어요. 짝꿍한테 이 개월 할부로 칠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구매할 때는 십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고 십만 원으로 구매해도 싸게 구매하는 <laughs> 모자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칠만 원에 구매를 했다. 제가 웬만하면 모자를 그렇게 비싼 돈 주고 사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런 느낌의 모자예요. 제가 이걸 왜 선호하냐면 제가 기존에 갖고 있는 모자들은 챙이 폭이 짧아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이마가 좀 튀어나와가지고 엄청 아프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근데 이게 챙이 엄청 넓게 나와가지고 썼는데 편해서 남자친구한테 구입을 했습니다.
거의 남자친구가 저한테 뜯긴 수준이죠. 이 오리가 있어요. humanmade를 구매하면 아주 아주 귀여운 이런 영수증 홀더를 주는데 저는 이게 너무 귀여워서 몇 개씩 갖고 있어요. 이런 것도 왠지 굿즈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올겨울에 아주 아주 잘 쓸 모자입니다. 제가 모자가 여러 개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보, 여러분들이 많이 쓸 것 같은 이 나이키 모자랑 얘랑 비교를 해보면 챙이 엄청 사이즈가 다르죠. 그래서 제가 이 나이키 모자를 쓰면 여기가 너무 아파서 오래 못 써요. 그래서 뒤집어 쓴다거나 이렇게 쓰거든요. 물론 이 모자도 잘 쓰기는 합니다. 가격대가 조금 이 humanmade가 비싸다 하면은 저는 이 모자도 추천드려요. 이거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보내주신 모자인데 얘가 챙이 꽤 넓어가지고 얼굴이나 광대뼈 튀어나오신 분들이 모자 쓰기 부담스러울 때 쓰기 좋은 모자예요. 아주 아주 자주 쓰는 모자입니다. 짜잔! 제가 바라클라바를 구매했습니다. 작년에 엄청 유행했을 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쓸 것 같아서 안 샀는데 올해는 꼭 하나 사고 싶더라고요. funfromfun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고 당시 세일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뭐 얼굴 사이즈가 꽉 조이냐고 질문을 받았는데 제가 얼굴이 길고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어, 꽉 조이지 않고 지금 좀 이렇게 쓰면 아주 아주 왕! 왕! 오래 걷거나 이러면은 이런 목 라인 쪽이 간지럽더라고요. 아주 살짝? 저는 얼굴 쪽은 괜찮은데 목 라인이 살짝 간지러웠었던 제품이기는 해요. 근데 이걸로 만족해서 다른 바라클라바는 딱히 구매할 생각이 없어서 이걸로 아주 정착을 했습니다. 컬러감도 엄청 흔한 컬러는 아니고 옷에 매칭하기에도 괜찮은 컬러여서 아주 잘 쓸 것 같아요. 짜잔! 아주 오랜만에 목도리를 구매했어요. 제가 목도리를 언제 구매했는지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있는 목도리를 많이 썼는데 살짝 컬러감 있는 목도리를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이거는 샵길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목도리고 가격은 이만 원대? aplz에서도 구매하실 수도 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는데 제가 샵길이 제품은 예전부터 한 개씩 두 개씩 차곡차곡 모아가는 중이에요. 약간 유니크하면서도 심플해서 포인트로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들이 많고 쇼핑몰만의 가진 느낌이 아주 아주 좋아가지고 생각보다 엄청 엄청 잘 쓰고 잘 입는 브랜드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부터 봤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재질 자체는 딱 그 가격대의 재질이어서 여러분들이 뭐 재질이 어떨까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gwilee 제품들이 막 퀄이 엄청 높다 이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가격대에 합리적인 유니크템으로 추천드리는 쇼핑몰이에요. 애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금 많이 쓰는 백인데요. 이거는 aplz에서 재작년쯤 구매한 가방이고 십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진짜 수납이 많이 돼요. 짐이 많을 때 들고 다니고 요즘은 도시락 싸고 다니는데 밑에 받침 있는 게 조금 안정적이더라고요. 도시락 가지고 다닐 때. 그래서 <laughs> 많이 쓰는 백입니다. 얘는 이런 모양으로도 들 수 있지만 여기를 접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조그만 네모로 할 수 있는데 저는 이게 고정이 좀 사실 잘 안 되더라고요. 펴지면 펴지는 대로, 네모가 되면 네모가 되는 대로 들고 다니는 백입니다. 때가 잘 타는 단점은 있는데 가볍고 짐이 정말 많이 들어가서 좋아하는 가방이에요. 은근 어디에 들어도 포인트가 되는 컬러여서 좋더라고요. 버터 컬러일 거예요, 이게. 그러면 최근에 산 아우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걸 벗고 더워서 벗어야겠어요. 예전에는 외출할 일이 별로 없어서 아우터가 그렇게 많이 안 필요했는데 요즘은 거의 매일 나가니까 아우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날씨가 막 추웠다 더웠다 추웠다 더웠다 해서 어쨌든 아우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이거는 라퍼지스토어 맞나? Reversible 제품이고 저는 미디움 사이즈고요. 십만 원대에 구매했습니다. 엄청 낙낙한 사이즈예요. 엄청 낙낙해서 엄청 크거든요. 이게 이쪽은 털이 있는 부분이고 이쪽은 약간 그 깔깔이라고 하나요? <laughs> 그런 재질의 옷입니다. 편하게 입고 나갈 때는 이렇게 얘를 올려서 입고 나가고는 해요. 그리고 이게 주머니가 진짜 커요. 주머니가 진짜 커서 웬만한 미니백보다 많이 들어가는 주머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옷을 입고 나갈 때는 정말 편하려고 혹은 추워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한 치수 작은 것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팔이 좀 짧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디움 사이즈에서 아주 만족을 하고 어, 제가 백육십칠 정도 되니까 저보다 좀 작으신 분들은 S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안에 바지를 뭐 입느냐에 따라 약간 느낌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근데 움직이기는 조금 불편한 옷입니다. 할 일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 같은 룩이랄까? 이렇게 다니면 약간 그래서 요 조합으로는 안 다녀요.
지금은 카키빛이 조금 더 초록빛으로 나는데 진짜 그 예쁜 카키빛이에요. 이게 그리고 신슐레이터 소재여가지고 따뜻하긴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다음! 이건 오늘 구매한 옷인데요. 더플 코트입니다. 사이즈는 미디움이고 uniqlo에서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이번에 uniqlo 감사제 때도 세일을 안 한 옷이고 이거는 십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더플 코트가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더플 코트 너무너무 비싸더라고요. <laughs> 웬만한 코트들이 요즘은 한 삼사십만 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 그 코트를 제가 입어보고 구매를 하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구매하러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삼사십만 원짜리 코트를 제가 안 입어보고 구매를 하는 건 너무너무 무모한 일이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을 하던 차에 uniqlo에 이게 팔아서 구매를 했고 컬러가 두 컬러가 있는데 갈색 컬러는 약간 재질이 싸 보이더라고요. 근데 얘는 괜찮았어요. <laughs> 그리고 가벼워요. 따뜻할 것 같지는 않지만 코트가 따뜻하려고 입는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라스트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얘도 uniqlo 제품이고 발마칸 코트인데 미디움 사이즈, 똑같이 미디움 사이즈예요. 저는 구만 구천 원 정가 주고 구매를 했는데 오늘 기준으로 칠만 구천 원에 판매했던 옷이거든요. 발마칸 코트는 네이비 대비 브라운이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브라운으로 했고 그냥 막 입기 진짜 좋은 옷이에요. 이게 두 개를 합쳐도 이십만 원 초니까 고민 없이 구매를 두 제품 모두 하게 되었습니다. 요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한 것 같아요. 요런 느낌으로 입고 싶어가지고. 뭔가 빈티지한 느낌? 이렇게 오늘은 제가 여러 가지 제품들을 보여드렸고 이 중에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I'm just trying to give you something.